안녕하세요, 김둥녕입니다. 오늘부터는 녹음도 해볼게요. 큐. 우리 예쁜 딸내미 둥이와 함께 헤이리마을 데이트를 가보려고요. 귀여워. 헤이리마을에 도착 후 여자친구의 친구 와인가게에 들렸어요. 여자친구가 친구에게 인사 중이네요. 서프라이즈 방문에 친구가 엄청 감격했어요. 앤티크한 분위기에 와인도 다양하고 시음도 할 수 있어서 잘 놀다 왔어요. 잘 모르겠고 신난 둥이. 강아지는 항상 새로운 곳에 오면 신나나 봐요. 여자친구는 와인 가게 앞에서 신이 나버림. 그런데 말입니다. 왜 맨날 신나면 춤추는 걸까요? 날씨가 좋아서 그런가. 헤이리 마을에는 다양한 플리마켓들이 있더라고요. 구경하는 것만으로도 재밌었어요. 이제는 카페를 가보려고요. 다음은 핵이라는 애견동반 카페를 방문했어요. 카페에 입장하면 펜스가 쳐져 있고 직원분이 나와서 카페 이용 수칙에 대해 설명해줘요. 설명을 다 들으면 입장하고 자리에 앉으면 돼요. 인테리어가 아주 마음에 들었어요. 다른 댕댕이 친구들도 잘 놀더라고요. 귀여워. 야외 공간도 있어서 둥이가 뛰어놀기 좋았어요. <laughs> 유행하던 영상도 따라해봤어요. 아빠 속상. 속상했지만 즐겁고 알찬 하루였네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